안녕하세요. 부동산 네잎클로버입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에 상대평가를 도입하자는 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관련 내용을 십 초만 살펴보겠습니다. 하영제 국민의힘 의원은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을 상대평가제로 전환하는 공인중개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해당 법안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전 삼 년간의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응시인원 및 개업공인중개사, 소속공인중개사의 수 등을 고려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의 선발 인원을 결정하도록 하는 규정을 신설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직전 삼 년간의 시험 자격 합격자 현황과 개업공인중개사, 소속공인중개사의 수가 궁금할 텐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삼 년간 합격자 현황입니다. 여기서 최근 삼 개년 합격률은 약 이십사 퍼센트이고 실제 응시율은 약 육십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알아두면 좋은 것은 원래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지는 합격률 이십 퍼센트다라는 것입니다. 고로 최근 이십사 퍼센트 정도 평균 합격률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방향성이 이십 퍼센트를 향해 어려워졌으면 어려워졌지 삼십 퍼센트를 향해 쉬워질 리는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개업 공인중개사랑 소속 공인중개사 수 등을 고려한다고 나와 있는데 수험생 입장에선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어찌되었든 이십 퍼센트가 주는 중압감과 방향성은 바뀌기 어려우니까요. 이 번 앞으로 더 어려워질까요? 먼저 공인중개사 입장에선 어려워지길 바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부동산 이슈가 뜨거울 때마다 중개사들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기사와 근거 없는 모욕을 일삼는 댓글들에 공인중개사들도 회의감을 느껴왔기 때문입니다. 공인중개사협회의 한 관계자는 현재보다 공신력 있는 방법으로 선별하면 좋겠다는 의견이 꾸준히 제기되어 온 것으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시험이 점점 더 어려워질 것이라는 방향성은 틀림이 없습니다. 사실 이 말은 부동산 부양 정책이 있던 과거 특정 시점을 제외하곤 늘 나왔던 말이라서 부동산 이슈가 뜨거운 가운데 공인중개사를 많이 배출할 이유는 더더욱 없습니다. 세 번째, 상대평가하면 합격률이 정말 떨어질까? 공인중개사와 성격이 비슷한 주택관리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주택관리사도 상대평가를 도입했습니다. 최근 삼 년도 합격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해당 표를 보면 첫 해를 보면 합격률과 응시자 수가 다소 낮아졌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상대평가가 주는 압박 때문일까요? 응시자 수도 예년보다 적어졌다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어, 공인중개사 따면 정말 노후가 보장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no입니다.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도 제 노후가 불안정해서 하루하루 걱정 태산입니다. 전체 결과의 팔십 퍼센트가 전체 원인의 이십 퍼센트에서 일어나는 현상인 파레토 법칙이 공인중개사 시험에도 적용됩니다. 합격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전체 공인중개사 중에서 개업공인중개사와 비율은 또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대인 약 십만 명만이 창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들은 다 잘 먹고 잘 살까요? No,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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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우리나라 공인중개사 평균 연봉을 검색해보면 삼, 사천대 수익이라 나올 겁니다. 그걸 믿든 안 믿든 각자의 자유겠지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평균 연봉 억대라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확실히 거짓입니다.
평균 연봉 억대의 공인중개사들은 상위 클래스들입니다. 회사를 다니든 개인 사업을 하든 각 분야에서 각자 자기가 속한 곳에서 상위 클래스들은 억대 연봉이 수두룩합니다. 나머지는 그냥 비슷비슷한 정도입니다. 그러니 딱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한번 거래하고 중개수수료 많다고 줄여라는 사람들도 많은데 어, 대한민국만큼 중개수수료 적게 받는 나라도 잘 없습니다. 거래하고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수수료 내는 산공과 나라들이 얼마나 있을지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수료 몇백만 원, 몇천만 원 하는 건들은 대한민국 전체 건수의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거기에 운용비 제하고 나면 남는 것이 클레임만큼 없다는 점도 꼭 알아두시고 공인중개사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은 공인중개사 딴다고 노후가 보장된다는 말은 전혀 신빙성이 없습니다. 요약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공인중개사 시험은 앞으로 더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점과, 두 번째로는 합격률 이십 퍼센트의 방향성은 크게 변하지 않을 것이다. 셋째, 공인중개사가 된다고 노후가 보장되지 않으며 많은 돈을 버는 것은 상위 클래스들이고 그건 어느 집단이나 똑같다입니다. 이상입니다. 만약 공인중개사의 시험을 그냥 인생의 보험 정도로만 생각한다면 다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외 부동산 공부나 개인 사업에 성대한 뜻이 있다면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지 모르니 기꺼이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공인중개사 시험과 관련하여 여러 도움드리는 정보들이 많으니 한 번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